아, 확률 질량함수 만들라고 했으니까 당연히 뭐 할까?
표요.
표 그릴 거지. 칠 점 사 선승제래. 그럼 몇 방에 끝날 수 있냐? 최대한 빨리 끝나면
사승 영, 사.
사 대 떡으로 끝날 수도 있겠지.
네, 사 대 빵.
그러니까 네 번 아니면 다섯 번, 여섯 번, 일곱 번에 끝날 수 있겠죠?
여섯 번, 일곱 번. 예. 엑스피.
그래서 X랑 P. 자, A팀이 이길 확률이 얼마래?
십분의 오.
십분의 육, 오분의 삼이지.
네. 네.
그럼 질 확률도 있겠네?
네. 오분의 이.
오분의 이겠죠? 자, 그럼 얘는 연달아 네 번 다, 어?
독립시행 노가다인가? 독립시행 노가다 아니에요?
그게 독립시행 노가다잖아. 근데 몇 개 안 되잖아.
칠십사, 칠십사,
그치? 일곱 번 중에 네 번 나오는데 오분의 삼이지.
오, 우승팀.
자, 근데 여기서 조심해야 될 게 있어. 이거는 순서가 있는 거야, 없는 거야? 그러니까 얘 같은 경우에는 마지막 오 차전은 무조건 이겨야 되지.
네.
그러니까 다섯 번을 다 보는 게 아니라 몇 번만 보면 되는 거야, 얘는.
한 번.
마지막은 무조건 이겨. 그러니까 몇 번을 확인해야 돼?
네, 네 번.
네 번만 확인하면 되잖아. 그러니까 네 번 중에, 아이고, 네 번 중에란다. 몇 번 중에, 그리고 칠 씨 사가 아니지 마. 사 씨 사지.
아,
그러니까 얘는 다섯 번을 다 보는 게 아니라 네 번 중에 몇 번만 이기면 돼?
다섯 마지막 무조건 이기세요.
마지막 빼고, 그러니까 네 번 중에 세 번 이기겠죠.
세 번. 네.
오분의 삼의 세제곱 오분의 이 하나 있는데 마지막은 무조건 어떻게 하래?
이기래요.
이기니까 곱하기 오분의 삼 되겠죠. 이게 다섯 번째잖아. 이해됐니?
네.
그럼 그 다음 놈은 여섯 번째 꼭 이길 거니까 다섯 번 중에 몇 번 이기면 돼?
잠시만. 다섯 번 이기면 마지막 이기네.
무조-, 마지막 거 빼고 무조건 몇 번 이겨야 돼?
사선승제. 아, 오케이. 네?
몇 번 이겨야 안 끝나.
아, 여섯 번이요?
여섯 번째 끝날 거야. 그럼 다섯 번째 판까지는 내가 몇 판 이기고 있어야 돼. 여섯 번째 끝내려면.
세 판.
그래, 무조건 세 판 이기고 있어야 되는 거잖아.
음.
그래서 얘도 오분의 삼의 세제곱, 오분의 삼의 제곱이고 오분의 이의 제곱이고 뒤에 뭐부터?
어? 오분의 이인데요? 곱하기
곱하기 오분의 삼이죠. 그 다음 일곱 방에 이기려면 여섯 번 중에 세 번 이겨야 되겠지.
세 번.
오분의 이 곱하기
마찬가지 마지막 마무리 오분의 삼. 이거 나온 거 다 어떻게 하면 돼? 더하면 얼마 나와야 돼?
일.
합계는 항상 일이 나오는 거고, 여기 채우기만 하세요 라고 했으니까 그냥 채우기만 하면 되지.
선생님, 근데 이런 걸 시험 문제로 내요? 표 그리는 걸?